여러분 참나는 육바라밀 덩어리라고 제가 자꾸 얘기하잖아요. 막지만 마세요. 다 해요. 근데 여러분이 이중 삼중으로 막고 있어서 몰라요. 무의식에서부터 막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몰라요. 그게. 여러분 안에서 그게 올라온다는 걸 몰라요. 가끔 그 모든 걸 뚫고 한 번씩 올라올 때 여러분이 느끼는 거예요. 내 안에서 되게 신성한 마음, 기특한 마음을 느껴요. 내 안에서 이런 고귀한 마음이 일어나다니. 근데 사실은 늘 올라오고 있는데 내가 막다 막다 못 막은 데서 나오는 거예요. 여러분이 불쌍한 사연을 접한다. 그럼 그때 못 막는다고 일시적으로. 참나에서 그대로 올라와 버린단 말이에요. 확 올라와서 여러분이 같이 그 상황에 나와 남이 없이 공감해 버립니다. 만난 거, 좋은 거 봤을 때 확 참나 안에서 그게 올라와 버려요. 그걸 잠깐 못 막아요. 에고가 그 순간 만족하거나 할 말을 잃은 관계로 못 막아요. 그런데 곧장 에고가 다시 궁시렁거리기 시작합니다. 다 막아버려요. 다시 이중 삼중으로. 에이알에스 돌리다, 티비 보다가 막 아프리카 막 불쌍한 애기가 쳐다보고 있잖아요. 에이알에스만 눌려주면 이거 산다고 저요. 그러면 그때 봤을 때 참나가 확 올라오잖아요. 그러면 아유 하고 빨리 리모컨 돌려볼 수도 있단 말이야. 아유 불쌍해서 못 보겠다. 이해되시죠? 사람 마음이 어떻게 작동할지 몰라요. 아 귀찮아도 내가 귀찮음도 넘어서서 그 순간에 너무 짠해서 도와줄 수도 있고 그 순간 도와주려는 그 마음 너머에 또 귀찮은 마음이 에고가 이렇게 도와주다 보면 끝도 없지. 티비를 끊든가 뭐 이제 일이 커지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에고가 계산이 시작돼 버리면 이제 뭔가 이렇게 그 도와주려던 마음을 살리는 쪽으로 에고가 계산을 해야 되는데 이제 변명을 늘어놓기 시작하면 금방 차단돼 버립니다. 이게 우리 안에서 너무 자연스럽게 일어나고 있단 말이에요. 그거를 직시하려면 양심 분석 안 하고 어떻게 직시합니까? 안 보여요. 명상에 들면 좋아요. 움직이면 실수가 나요. 들어가면 좋아요. 움직이면 실수. 이상하다. 참나 뜻대로만 하면 된다고 그랬는데 왜 나는 늘 깨어있는 것 같은데 이 상황이 이렇게 될까? 안 보여요. 그게 어려워. 그 부분에 대한 해법이 없어서 다들 거기서 멈춘 겁니다. 공부가. 거기서 대부분 멈춰 있어요. 실제로.